수메르에 사는 한 왕이 사람들에게 성벽을 만들라고 명령했습니다. 사람들은 왕의 명령에 따라 성벽을 만들었습니다. 그 성벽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볼 수 있으니 바깥벽은 구리의 광채를 띠며 번쩍이고 안벽도 마찬가지리라. 이와 같은 성벽은 다시 없을 것이다. 그 토대와 석공수를 살펴보라. 구운 벽돌인데도 훌륭하지 아니한가. 팔천여 년 전 메소포타미아 남부 수메르 지역은 정말 풍요로운 땅이었습니다. 일주일간 사냥을 해서 얻은 고기를 소금에 절이거나 말려서 보관하면 일 년간 고기 걱정 없이 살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또 땅이 워낙 비옥해서 그냥 땅에 씨를 뿌리기만 하면 저절로 잘 자라나 힘들이지 않고 농사를 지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곳에 사람들이 모여 살며 마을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가축도 기르고 농사도 짓고 사냥도 하며 지냈죠. 그러다 기원전 삼천오백 년에서 이천오백 년 사이 기후가 건조해집니다. 강이 마르게 되었고 강이 물러간 땅에서는 소금기가 올라와 살기 좋은 땅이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살기 좋은 땅에 밀집해 살게 되었고 이곳에서 인류 최초의 국가가 탄생하게 됩니다. 지금은 사람들이 회사를 창업하지만 이때는 나라를 창업하는 시절이었습니다. 어차피 나라가 밤하늘의 별보다 거의 없었던 시대라서 땅과 사람을 모으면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여러 소형 나라들이 생겼다 사라졌고 기원전 사천여 년경 드디어 체계적인 정부를 갖춘 도시국가 우르크가 탄생합니다. 우르크는 인구가 이만 오천에서 오만 명인 엄청난 규모의 국가였습니다. 또 당대 최첨단 국가로 바퀴, 쟁기, 금속 제품을 발전시켰습니다. 우르크의 중심에는 신에게 봉헌된 지구라트와 신전, 신전 관료가 모인 가눈마가 있었습니다. 반인 반신이었다는 길가메시는 이 우르크의 다섯 번째 왕입니다. 길가메시가 힘이 어찌나 강한지 이를 당해낼 자가 없었는데 오직 엔키두라는 야인만이 겨우 비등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서 당신 같은 사람은 못 봤습니다. 황소처럼 힘센 닌순 여신이 당신 어머님이 분명합니다. 당신은 모든 인간 위에 뛰어난 존재임이 분명합니다. 우르크는 아주 발전한 큰 나라였지만 우르크에는 건축자재와 장작으로 쓸 나무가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길가메시는 엔키두, 젊은이들과 함께 직접 목재로 쓸 산나무를 구해와야 했습니다.
길가메시 서사시에 따르면 숲을 지키는 후와와를 물리친 끝에 나무를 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구해온 나무를 활용해 여러 건축물을 만들었고 이 건축물들은 길가메시의 지배력을 더 강화시켜 주었습니다. 길가메시가 만든 거대한 성벽은 그가 영토 국가를 이루었음을 말해줍니다. 현재 남아있는 와르카 유적을 통해 추측하건대 성벽은 구 점 칠 킬로미터에 이르는 지역을 둘러싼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런 성벽은 왜 만든 걸까요? 길가메시 때 키시라는 나라의 아까 왕이 우르크를 포위한 적이 있는데 이때 성벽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도시에는 보호해야 할 부가 잔뜩 있었고 성벽은 이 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몇몇 학자들은 이 성벽의 역할이 이것 말고도 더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거기 누구냐? 아, 그게 지나가다 응아가 급해서. 그럼 손에 그건 뭐냐? 이걸로 운동하면 근손실 예방도 되고 좋다고 해서요. 성벽 밖으로 튀려던 건 아니고? 절대 never absolutely 아닙니다. 당시 국민 대다수는 세금을 납부해야 했고 신전과 성벽 축조, 군대에 동원되어야 했습니다. 노예를 기록할 때는 국가에서 통제하는 가축과 똑같은 연령과 성범주를 사용할 정도로 국민들의 삶의 질은 낮았습니다. 수렵과 채집으로 살던 사람들과 그들의 유고를 비교해보면 당시 국가의 주민으로 산다는 게 얼마나 고된 일이었는지 추측할 수 있습니다. 농경민은 수렵 채집민보다 평균 키가 수인치 더 작았습니다. 또 농경민 대부분은 곡물 위주 식단으로 인한 영양실조 때문에 다공성 뼈 과다증, 안와천공, 철분 결핍 빈혈을 겪었습니다. 사람들이 사는 곳에는 먹을거리가 저장되어 있다 보니 이 먹을거리에 이끌려 온갖 동물들이 마을로 왔습니다. 게다가 기존의 수십 배로 밀집해서 가축들과 함께 살다 보니 이전에는 없던 전염병이 생겨나기도 했습니다. 천연두, 수두, 볼거리, 홍역, 인플루엔자와 같은 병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바빌로니아판 길가메시 서사시에는 강물에 전염병으로 죽은 시신이 둥둥 떠내려오는 장면이 묘사되어 있기도 합니다. 국가 시작 때부터 전염병은 큰 골칫거리였던 것입니다. 게다가 작물과 가축들도 인간처럼 밀집해서 살게 된 데다 인간들이 원하는 아이들만 번식시켜서 유전적 다양성이 감소해 예전보다 전염병에 더 취약해졌고 끝없는 관리가 필요해졌습니다. 하지만 이런 심각한 문제에도 불구하고 농경국가는 수렵 채집민보다 더 많은 아기를 낳았기에 지속될 수 있었습니다. 원래 여자는 수유를 하면 그 기간 동안 배란이 억제되기에 수렵 채집민 시절에는 사에서 오 년마다 아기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농경사회에서는 이유식이 탄생해서 이 년마다 아이를 가질 수 있게 된 거죠. 게다가 농경사회의 탄수화물 위주 식단과 안정된 정착생활은 더 많은 배란을 하도록 했습니다. 꾸준히 전쟁을 벌여 포로를 잡아와 또 인구를 보충하기도 했습니다. 또 농경국가에서 인간들은 잉여노동이란 걸 발명하여 부를 만들어냈습니다. 차야노프라는 학자는 소농경제 연구를 통해 먹고 살 만큼 충분한 양을 생산하는 게 보장만 된다면 사람들은 계속 일하는 게 아니라 노동량을 줄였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초기 농경 국가들은 필요한 만큼만 딱 일하려는 사람들을 종교를 통해 설득하거나 노예로 만들어 강압을 가하는 등의 방법으로 잉여 노동을 뽑아낸 것 같습니다. 당연히 빈곤, 세금, 속박, 전쟁들로부터 벗어나고자 도망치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이고 이때 성벽은 그들을 가두는 역할을 했을 것이라고 여러 역사학자들은 말합니다. 그리고 수메르는 이렇게 얻은 부를 잘 관리하고 활용하기 위해서 최초의 숫자, 문자, 회계를 탄생시킵니다. 최초로 기록된 문자는 사람과 물품의 수 등을 기록한 일종의 장부일 뿐이었고 이로부터 천여 년이 지나서야 문자가 더욱 발전해 길가메시 서사시 같은 문학작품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찬란했던 수메르는 국가 발전을 위해 했던 노력의 부작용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들은 목재와 장작으로 쓰기 위해 나무를 너무 많이 베었고 결국 숲이 파괴되는 바람에 퇴적물이 몰려와 수로가 막혀 이를 끊임없이 보수해야 했고 홍수도 겪게 됩니다. 또 관개로 인해 땅이 점차 소금기를 띠게 되어 농사를 짓기 힘들어지게 됩니다. 수메르인은 끝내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이민족에게 멸망합니다. 수메르는 그렇게 망했지만 부의 역사는 이제 겨우 시작되었습니다.